이것도 진다. 아, 이걸 왜 줘, 일장아. 아, 이런 건 지면 안 되지.
라데온 트로이?
현제가 정배긴 한데.
요새 현제 자주 일바 나오긴 하더라.
일장이 형 할까?
오케이, 내가 할게 그러면.
저 봐야 돼.
그래, probe 타이밍 봤다.
바로 나와야 돼서 대기하긴 해야 돼. 아, 근데 두 마리가 오는데 이거 의식할라나? 아, 캐논러시 되면은 진짜 빡센데?
그래. 하나. 아, 두 마리 나오는 건 아니잖아. 근데 솔직히 못 나오잖아.
형 드론 바로 이거 무조건 알잖아. 이제 바로 나와야 돼.
에. 잡히면 안 돼. 아, 아!
아, 빡센데.
망했어?
아니, 좀 보긴 해야 돼. 넘겨야 돼.
하나 더. 아, 밖에 주식하나? 어?
아, 얘라도 잡으면 아, 쟤라도 잡았어야 되는데.
얘 잡아봐.
형, 저거 probe 잡아야 돼.
아, 두 마리 잡힌다.
두 번째 캐논만 안 잡히면 돼. 안 끼어지면 돼. 아, 제발 이거 잡히지 마. 저거,
아니야, 그래도 뒤에서 뭐해? 야, 뒤에 뭐해?
얘라도 잡으면 이겨. 얘라도 잡으면 막아. 아, 쟤 못 잡아?
아, 근데 돈 너무 안 나왔는데?
아, 얘 잡으면 되는데. 얘 잡아봐! 제발! 아, 제발! 아니, 형! 아, 뭐해! 아니, 아, 왜 이거 신경 안 쓰는 거야?
아, 이렇게 막는단 말인데?
아, 이건 못 막아요, 이러면. 아니, 이거, 아니, 아래 캐논 못 찍겠으면 그냥 막는 건데. 아,
막을만 하지 않아?
애매한데.
안 돼? 아, 안 지나가죠, 이걸?
때려야지, 왜? 아, 막았다.
와, 이게 안 지나가지구나, 이렇게 하면.
나이스.
하나 있다.
막았다. 이러면 근데 유불리는 뭐, 잠깐 좀 봐야 돼요. 아, 링 너무 많이 찍었네.
아, 링 너무 많이 찍었는데?
아,
아, 그냥 이거 보여주지 마.
근데 링 나온 거 봤다. 아, 링 너무 많이 찍었네?
근데 4링을 못 봐가지고, 근데.
이걸로 피해 못 주면 진다. 좀 심하게 많이 찍었네, 링을. 이게 근데 6링만 봐도 probe가 나올 거라서 이게
6링까지만 생각할 거야. 한 두 마리 나오지 않을까?
가야 돼.
가자.
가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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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
뒤에 거 와봐. 뒤에 거 와. 뒤에 거 오고.
그냥 캐논 깨기 하려나?
한 마리만 나왔다 일단. 빨리.
빨리 가야돼. 캐논 깨기 어때? 캐논 깨기 해야죠. 10링이잖아.
땡갔다.
캐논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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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!
나이스.
끝났다. ling 찍어봐.
끝났다.
그냥 ling 찍어, 형. ling 찍자.
Pyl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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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 pylon.
ling 찍으면 끝나겠는데?
Pylon 빨리 때려봐. 안 돼?
아, ling 찍었다. 잠깐만. 끝났다. 캐논 깨, 그냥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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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그냥 깨. 그냥 무시. 오케이. 쌩까, 쌩까. 끝났네. 오케이, 나이스.
됐지. 나이스.
아, 이건, 아, 근데 6ling 보고 probe 안 나오는 거 너무 자만이지.
와 다행이다. 근데 일장이도 뭔가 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도 1승 했다. 다행이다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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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끝났어요, 이거는. pylon 이제 짓네. 정신 못 차린다.
됐다, 됐다. 아.
천천히, 침착하게. 너무 막 싸우는 거 아니에요?
야, 잠깐 막혔는데?
아니, 아니, 막힌 거 아니에요.
끝났네?
끝나긴 했어.
땡맥했어?
아니야, 캐논 러시 했는데 그 ling 돌려가지고 10ling으로 캐논 깼어요.
나 다행이다.
이거는 변현제가 좀 자만하긴 했는데 다행이다. 아,
워플?
멀삼 갈기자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멀삼 갈기면 얘 어떻게 이길라고?
근데 굳이 멀삼 할 필요가 있어?
멀삼하고 가스좀 깨놓으면 형 공짜잖아.
그거는 근데 투에 타고 해도 똑같은 거잖아.
근데 더 부유하니까?
근데 멀삼은 또 링발 느리고 이러니까 오히려 막 마린 메딕에 압박받아서 sunken 더 박아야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아니, 난 저번에 해봤는데 멀삼하니까 좋긴 하던데? barrack 더블한테?
스타팅에
이건 근데 가스예요. 이건 투잇이에요.
자막 스코어 잘 돼 있는데? 뭐가 잘못된 거야?
이렇게 심시티 하는구나.
제대로 돼 있는데?
그냥 토스처럼 해버리네, 심시티를.
오버
멀티 3 hatchery를 멀3이라고 해요. hatchery를 멀티마다 피는 거.
벙커를 박는데?
야, 근데 이러면은 좋은 거 아니야 그냥 저그가?
아, 근데 벙커까지 박아주면은 뭐.
이게 오버풀인데 구드론 같이 느껴지는 거리인가 보다.
아니야, 근데 투마린 떠있잖아.
그지?
그러니까 오면 3.
그럼 벙커 굳이 박을 필요 없는데 박잖아.
뭐 우리 입장에서 개꿀이지.
앞에 서플도 두 개 투자했는데.
개꿀이긴 해 이거는. 근데 벙커 해주는 거는
빨리 가스 미리 깨놓자. 하나 보내서.
네.
S 잡고 천천히 깨도 되니까.
올 것 같은데 또? <laughs>
근데 이건 못 오지 않아? 바로 찍을 수도 있잖아.
6링만 뽑았다고 그냥 찍고. <laughs> 올 것 같아 뭔가 얘.
아, 진짜 이거 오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이거는.
이건 근데 SCV 잡혀가지고 오기 힘들잖아.
오버가 안 보고 있으니까 뭔가 뛸 것 같지 않아?
가스 안 깨고 하네 일장이는.
근데 지금 마린 올 수도 있으니까. 언덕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. 오케이, SCV 발견.
아, 안 보여?
봤지? 안 보여? 저 뒤에 보이지 않나?
보였다.
근데 저 가스통을 깨놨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하고.
언제 깨?
근데 나중에 뮤탈 뜨고 깨도 되지 않아 근데
근데 굳이 안 깨도 되긴 해. 어차피 이거 근데 이거 깰 필요가 없긴 해. 그냥 운영하면 되니까.
야, 근데 일장이 안 무섭나? 많이 달리는 거?
근데 보통 이제 뛰는 거 생각하면은 이제
sunken 하나 정도 지어야 되는데.
아 근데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투배약하는 10마린?
근데 아카가 이제 완성되긴 했어.
10마린 투메딕?
너무 느려서.
링. 아
봤잖아. 큰 깔아야 돼. 근데 가깝지 않나 이맵?
아니 12마린인데?
큰 깔아야 되지 않아? 장아?
12마린 투메딕이다 이러면. 이거 맞아?
잘 들어간 것 같은데?
따라줬다. 그래도 나이스다.
어?
시간 벌잖아 이거.
아, 개 좋다. 성군 취소하자.
개 좋은데 이러면?
취소하자.
됐다. 나이스.
아, 이러면 개 좋다.
일꾼까지 뭉치고.
하나 더 나이스.
예, 나이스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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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아니 앞마당 개 털리겠는데?
엠베 완성 아닌데? 아직도? 살아가나요? 살려! 아,
아, 살린 다음에 가스 깨놓지.
아, 개유리한데?
아니야, 엠베 완성도 안 됐어. 타러 왔는데.
앞마당 가자. 아, 근데 two marine 돌리기? 아, 저거 좀 변수인데.
와, 지금 two marine 돌리기는 센스다. 야.
앞마당 털자. 오케이.
좀만 더.
봐봐.
오케이.
메딕.
우리 본진 저기 뮤탈.
와, 마당으로 돌리기?
아, 근데 마당 오는 거 좀 까다롭겠다. two marine 이거 생각 못할 것 같은데.
그럼 이제 드론 찍는 타이밍인데.
아니야, 일단 뮤탈은 계속 찍을 거예요. 그래도. Barrack 쪽 터렛 없네. 아, 근데 이게 뮤컨하고 있어가지고 저 보기 빡센데?
아, 뒤에 뮤탈 하나.
형 앞마당 제발 반응 좀 해봐.
마당, 마당. 장아.
아, 그럼 우리 더 뮤탈로 더 털어야 돼 그러면 우리.
아, 한시 뮤탈 아유.
아, 한 마리야.
아, two marine에 개말리네.
털어야 돼. 그냥 일단 우리 털어야 돼. 아, 너무 많이 털리는. 아, 털어야 되는.
아.
아, 게임을 끝내놔야 되는데 뮤탈로?
앞마당 개 털어야 될 것 같은데?
너무 많이 털렸다.
너무 심하게 털렸다 우리. 터렛 깨봐.
와, two marine 돌려서 게이득 봤네.
근데 터렛 깨면 우리가 더 이득 볼 수 있어 여기. 터렛 깨 왜? 아, 깨 저거 깨지.
아, 큰일 난데? 아니, 이거 때리자. 더플 때려도 쿠션으로 하자.
아, 저거 깨. 아니, 저거 더 이득 봐야 돼 이거. 일단 이거 잡고
아, 근데 오버 둘 데가 없으니까 이 맵이 이런 자체.
마당 털자 제발. 마당 제발. 마당 털면 지금 상황 괜찮아질 것 같아. 이거 털면 터렛 깨자 이거.
아, 야, 더 털어야 되지 않나? 나온다.
아, 삑사리 났네. 팩
저 마린 먹으면은 게임 끝인데? two barrack밖에 안 돼서.
완성이긴 한데
그냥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근데 안 나오지 않나?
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. 이거 짤 쳐봐. 나이스! 나이스! 아이,
먹었다.
끝났다.
끝났다. 이러면
먹어라.
아, 여기 덮어, 덮어.
끝났다. 그냥 싸워, 그냥 싸워. 나이스! 왜 이렇게 안 뭐야, 점사했어?
왜 이렇게 안 죽냐?
홀드 안 하고 점사해.
됐다. 이제 유리하다.
Barrack 쪽 turret, barrack 쪽 터렛 깨러 가자. 안 맞아? 아, barrack 쪽 가면 끝나는데 아예. 공일업 됐네. 아예 터렛 깨자.
나이스.
마당 터렛 하나 더. 진짜 끝났다 이제는. 다시 짤. Nice!
와우.
그래, 여기 탈 쓰기 되게 좋잖아.
Nice.
와우.
근데 애초에 이 map barrack 더블 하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지 않아?
근데 이렇게 barrack 더블밖에 안 하던데 영진이?
그래? 난 barrack 더블로는 안 지겠던데 이 맵?
주에 하루는 쉬어야지. 스트레스 관리해야 돼.
쉬면 뭐예요? 애기 보나?
쉬면 그냥 쉽니다.
애기 보나?
애기도 봐야 되고.
아.
게임이 져 있어서.